고등학교를 자사고, 외고, 제가 과학고나 예술고나 체육고등학교는 나름 그래도 인정할 만한데 외고하고 자사고는 이거는 폐지해가지고 일반고하고 통합해가지고 일반고의 공교육을 확실히 가르치는 게 그게 우리 부모들의 등골이 안 빠지도록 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초중고등학교 개혁을 하면서 대학 입시에 대해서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됩니다만 우리 바른정당이 당론으로 대학 입시에 대해서는 국민의 여론을 모아서 정권이 바뀌더라도 입시제도 함부로 못 바꾸게 대학 입시의 법제화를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할 거고요. 대학 입시도 지금과 같이 전형이 무슨 전형 무슨 전형 이래가지고 대학교 입학하는 방법이 수천 가지가 되는, 이거는 특히 가난한 집안의 엄마 아빠한테는 완전히 고통스러운 겁니다. 이런 거 제가 확 뜯어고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을 절대 죽이지 않겠습니다. 살리려면 빨리 살리겠습니다. 화끈하게 살리겠습니다. 살리되 이거를 이런 식으로 공기업 형태로는 절대 안 놔두겠습니다. 반드시 주인 있는 회사를 만들어가지고 효율화시켜가지고 다시는 이렇게 해양 플랜트 같은 데 위험하게 뛰어들다가 잘못해서 지역경제에 이렇게 피해를 주는 일이 없도록 제가 하겠습니다. 국민의 오십일 퍼센트가 찬성하고 사십구 퍼센트가 반대하면 그래도 법을 만들어가지고 사교육을 완전히 전면 금지시킬 겁니까?
그렇습니다. 사교육을 전면 금지.
한 가지 좀 물어봅시다. 그 경기도 일자리라는 게 어디 가면 우리 남 후보님 마이크 잡으시면 경기도에 일자리 많이 늘었다고 그러시는데, 제가 보니까 이제 서울에서 전세 월세 살다가 서울이 너무 집값이 비싸가지고 경기도로 이렇게 넘어간 사람, 취업자들, 그러니까 직장이 이미 서울에 있던 사람들이 경기도로 오니까 그게 취업자 수의 증가로 자꾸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통계가 그 취업자 수, 취업자 수가 그냥 서울에서 직장 가진 사람이 이사 온 게 많이 늘었는데 그걸 갖고 일자리 자꾸 늘었다고 그러시니까 제가 조금 그 점은 조금 받아들이기 좀 쉽지 않았어요.